안녕하세요. 경희서당의 강경희입니다. 고사성어를 배우는데 나눠가면서 배우고 있습니다. 진흥회 3급 교과서 2과에 나오는 고사성어 3번에 나눠서 하는데요. 오늘 세 번째 시간이어서 2과 고사성어를 다 마무리합니다. 오늘 배우실 고사성어는 인지상정, 적수공권, 중구난방, 천양지차, 쾌도난마, 파죽지세, 화용월태라는 이렇게 7개 한번 배우시겠습니다. 천천히 한번 해보실까요? 인지상정이다. 사람인, 어조사지, 항상상, 뜻정, 마음정자입니다. 그래서 사람이라면 항상 가지고 있는 마음이다 해서 우리가 인지상정이다. 이쁜 사람은 다 그렇게 이뻐 보이고 나쁜 사람은 나빠 보이는, 사람이라면 이쁜 사람은 다 이쁘고 나쁘면 다 나쁘게 보는, 사람의 마음은 다 같다라고 해서 우리가 인지상정이라고 하지요. 사람의 마음은 항상 그 평정심이 거의 비슷하다라는 말입니다. 두 번째 적수공권 한번 볼게요. 불가말인데요. 붉을적자, 손수자, 빌공, 주먹권자에서 두 자씩 보시면 이 붉을 적자는 붉은색 발가벗은 우리 몸을 상징하기 때문에 우리 태어날 때 그냥 쫙 맨몸으로 깨벗은 채로 그냥 옷 다 벗은 채로 태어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무것도 가지지 않는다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맨손입니다. 맨손. 아무것도 가지지 않은 손, 빈 주먹입니다. 이렇게 주먹을 딱 쥐어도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손에 아무것도 가지지 않은 상태에서 가지고 재물이나 어떤 것도 가지고 있지 않은 상태를 적수공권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저 말을 보면 공수래 공수거라는 말도 생각이 나죠. 빈손으로 왔다, 빈손으로 가다. 내가 살아생전에 가지고 있는 것들 죽어서 다 가져가는 것 아니기 때문에 재물에 너무 욕심을 부리면서 살지 말라는 불가의 말이 있지요. 적수공권도 그렇게 비슷한 겁니다. 내가 손에 아무것도 가지지 않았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죽었을 때 뭘 가져가야 되냐, 제가 찾아보니까 청정일념이다 라고 합니다. 자막 처리해 드릴게요. 청정일념이라는 불가말이 있는데, 청은 맑을 청, 정은 고요할 장, 일은 한일, 염자는 이렇게 생각념. 오직 하나만 생각해라. 뭐를? 청렴한 거예요. 욕심 부리지 말고 거짓하지 말고 막 이런 것들이겠죠. 사람이 한낱 하늘 보고라도 부끄럽지 않은 짓들을 이렇게 아는 일을 해야 되겠죠. 여기 적수공권은 아무것도 내가 손에 가지지 않았다는 말 할 때 쓰고 있는 사자성어예요. 그 다음 세 번째 중구난방이라고 하는데요. 무리중 입구 어려울람 막을 방, 많은 사람의 입을 막기 어렵다라고 하는 말인데요. 우리 여론 무섭죠. 모든 사람들이 한 목소리로 내면 변화를 가져오죠. 혁명이 되고 반란이 되죠. 중국에서도 소공이라는 사람이 주려왕한테 간언을 합니다. 이 주려왕이라는 사람이 언론 탄압을 합니다. 그랬더니 백성들이 그 언론 탄압, 말을 못하게 하니까 엄청나게 많이 반항을 합니다. 그래서 이 주려왕이 그것을 또 무시하고 계속 언론 탄압을 하니까 드디어 폭동이 일어납니다. 주려왕 도망갑니다. 도망을 가서 잡히게 될까봐 그 도망간 곳에서 나오지도 못하고 도망간 곳에서 정치를 하게 되는데, 주려왕의 신하들이 가가지고 주려왕하고 협력해서 정치를 해나가는데 그때부터 공화정치가 시작이 되는 원조라고 하네요. 그때 주려왕한테 간언을 합니다. 냇물을 흐르게 그대로 놔둬야 흐르듯이 막았다가 트게 되면 엄청난 물살이 되는 것처럼 백성들의 말을 막게 되면 큰 일이 옵니다 라고 간언을 하죠. 근데 그걸 무시하고 언론 탄압을 하니까 난리가 난 거 아닙니까? 그래서 소공이라는 사람이 중구난방이라 하였습니다 라는 구절에서 나온 말이라고 합니다. 우리 현재에도 주는 메시지가 많아요. 언론 탄압, 정말 가짜뉴스, 어떤 사주받아서 보내는 메시지가 있는 뉴스, 정말 믿지 못할 것 같은 그런 일들. 자, 중구난방, 우리 여론들, 언론 탄압 이런 거에 많이 쓰는 건데요. 정말 막았다고 해서 그것이 다 막히고 가려지는 거 아닌 거 아시죠? 그래서 중구난방. 네 번째 천양지차 보실까요? 하늘천, 흙양, 어조사지, 달을 차이입니다. 하늘과 땅의 차이다. 여러분, 하늘과 땅 사이가 얼마나 많이 떨어져 있습니까? 그 하늘과 땅만큼 차이가 나는 실력이라든지 그 어떤 부분을 비교할 때 비교가 되지 않을 만큼의 차이. 비교라는 것은 나와 비슷비슷한 사람끼리 해야 됩니다. 가령 골프를 잘 치는 박세리와 이제 골프를 시작한 사람과 비교가 됩니까? 안 되죠. 그런 것들을 천양지차라고 표현을 합니다. 전혀 비교가 할 수가 없고, 비교라는 실력 자체가 시작부터 안 될 때 천양지차 이렇게 얘기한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 많이 쓰는 말인데 잘 보세요. 쾌도난마인데요. 쾌자는 쾌할쾌, 도자는 칼도, 난자는 어려울 난, 그 다음 산마자인데요. 두 개씩 하시면 돼요. 경쾌한 칼놀이로, 칼의 어떤 쓰임으로 어지러울 난 산마, 어지럽혀져 있는 풀숲을 샥 정리한다는 뜻입니다. 이 말은 복잡한 일을 칼놀림을 잘해서 삶을 정리하듯이 일사불란하게 정리를 탁탁탁 해버리는 것, 쾌도난마라고 합니다. 한마디로 일 정리를 아주 시원스럽게 깔끔하게 정리해버리는 걸 쾌도난마라고 하죠. 우리 일 잘하는 사람들 보시면 정말 시간 관리를 잘해서 착착착착착 하죠. 그런 것들을 쾌도난마라고 합니다. 경쾌한 칼놀림으로 어지럽혀져 있는 삶을 정리하듯이 일을 명쾌하게 처리할 때 쾌도난마입니다. 이런 사람들을 우리가 한마디로 능력자라고 하지요. 네. 그 다음 여섯 번째 파죽지세인데요. 깨뜨릴 파, 대나무죽, 어조사지, 형세세라고 하는데요. 대나무를 깨트리는 모양이다 해서 대나무는 이렇게 쪽을 두세 마디만 내면 조금만 칼집만 내면 아래까지 쫙 간다고 합니다. 여기까지 쭉 안 내려도 된다는 얘기예요. 이 말은 처음 기세가 쫙 됐다면 아래 것은 그대로 싹 가는 건데요. 전쟁 용어에서 나왔습니다. 자, 힘들게 싸워서 적지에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우리도 정말 너무 힘들게 싸워서 어느 정도 후퇴했다가 다시 와야겠다고 한 장수가 간언을 하니까 대장 장수가 무슨 말이냐고, 지금 이렇게 기세가 왔을 때 우리가 이렇게 한두 마디 힘들게 와서 치고 들어가면 쫙 되게 돼 있는데 왜 후퇴를 하느냐라는 말에서 그때 파죽지세라는 말을 합니다. 결론적으로 이제 그런 경우에 성공하는 경우가 많지요. 기세, 뭐 연예인들 보면 한번 쫙 이렇게 좀 인기 올라가면 급상승하면 쭉쭉쭉 뻗어가는 거죠. 파죽지세죠. 마지막 화용월태인데요. 꽃화, 얼굴용, 달월, 모양태입니다. 꽃 같은 얼굴과 달 같은 자태라고 해서 시에 나온 구절인데요. 미인을 상징하는 겁니다. 얼마나 예쁘면 꽃 같은 얼굴, 달 같은 매끈한 몸매, 그런 모습을 화용월태라고 하죠. 우리 미인을 상징하는 고사성어 많아요. 제가 한번 날 잡아서 파트로 나누어서 고사성어 다 조사해서 알려드릴게요. 자, 화용월태는 미인을 상징하는 말이다. 자, 오늘 배우신 인지상정, 적수공권, 중구난방, 천양지차, 쾌도난마, 파죽지세, 화용월태입니다. 문제 내겠습니다. 잘 맞추시면 오늘 수업 잘 들으신 겁니다. 세 문제 정도 내겠습니다. 첫 번째, 한번 시작한 일의 끝의 기세가 아주 대단하다라는 말은 뭐죠? 네, 파죽지세입니다.
많은 사람의 입은 막기가 어렵다라는 뜻은 뭐죠? 네, 아주 중요합니다. 중구난방. 마지막 하나입니다. 경쾌한 칼놀림으로 삶을 정리하듯이 일처리가 아주 일사불란하게 잘한다는 뜻은 무엇이죠? 그렇죠. 쾌도난마입니다. 아주 중요한 사자성어입니다. 자, 이렇게 고사성어 수업 마치는데요. 어때요? 매일매일 10분 동안 이런 사자성어 한다면 여러분 고사성어, 사자성어 박사 되지 않겠습니까? 자, 이런 영상 자주 올릴게요. 구독, 구독 알림 설정하셔서 저랑 이런 공부 한번 해보실까요? 감사합니다.